이번 시간은 포발리 기본 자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발리는 그 no bound, 상대편에서 바로 위로 날라왔을 때 바운드 되지 않고 바로 no bound 했을 때 하는 발리를 포발리라고 합니다. 그 포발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 그립에 대해서 그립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기본 자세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 이 번 있죠? 이 번 continental 그립. 포핸드만 Eastern이고 semi Eastern이고 Western을 잡고 하지만 이 발리는 어, continental 그립이나 이 가운데 그립이나 continental 그립을 제일 많이 잡고 합니다. 근데 우선은 가운 일 번보다 이 번, 이 번 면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많이 잡고 하기 때문에 편하기 때문에 우선은 이 번 continental 그립을 잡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base knuckle, heel pad, 이게 자 일 번, 이 번, 이 번 여기 면을 해서 잡아줍니다. 잡아주시고 잡아주시면 그립이 이렇게 됩니다. 그립 잡아주시고, 자, 우선은 한번 시범을 보이고 그리고 기본 설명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준비. 자, 이 동작을 부분 동작을 나눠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하면 살짝 왼발 세 시 방향 살짝 틀어줍니다. 틀어주면서 자, 왼손은 공이 날라오기 때문에 공 가르쳐주시고 오른손은 이 어깨 뒤로, 뒤에 벽이 있다 생각하시고 뒤로 넘어가 버리면 안 됩니다. 자, 준비. 하나, 그 다음에 발 딛고, 그 다음에 공 오면 공을, 공보다 라켓이 항상 헤드가 위에 있어야 됩니다. 위에. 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높게 빼셔서, 자, 공이 날라오면 눌러서 스톱. 짧게. 발리는 스윙이 없습니다. 짧게. 뒷스윙 없이 하나, 둘, 셋, 스톱. 체중 이동 꼭 마무리 체중 이동 해주시고.